자, 다음 40강 되겠습니다. 자, 등기의 공시와 관련돼서 첫 번째 등기사항 증명서 발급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구든지 수수료를 내고요. 등기 기록에 기록되어 있는 등기사항의 전부 또는 일부를 증명하는 등기사항 증명서의 발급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등기 기록의 일부로 보는 거 있죠. 등기 기록이란 말은 없지만 신탁원부, 공동담보 목록, 도면, 매매 목록은 그 사항의 증명도 함께 신청하는 뜻의 표시가 있는 경우에만 이를 포함해서 발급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다 이것까지 발급하면 일도 많아지고 시간도 오래 걸리니까 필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경우에만 발급하겠다. 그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등기사항 증명서의 종류가 되겠습니다. 자, 등기사항 증명서는 전부 증명서하고 일부 증명서 두 가지가 있는데, 자, 말소사항 포함하는 거, 현재 유효사항까지만 하는 것은 전부 증명서고요. 그 다음 특정인의 지분이라든지 현재 소유 현황이라든지 지분 취득 이력 같은 것들은 등기사항 일부 증명서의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등기 기록의 열람과 관련돼서 먼저 대상과 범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수수료를 내고 등기 기록에 기록되어 있는 사항의 전부 또는 일부의 열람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등기 기록의 일부인 신탁원부, 공동담보 목록, 도면 또는 매매 목록의 경우에는 등기 기록과 함께 열람을 신청하는 경우에 한해서 이를 포함해서 열람하게 한다. 발급과 같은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등기 기록의 부속서류. 자, 요걸 우리가 좀 기억해 주시면 되겠는데, 자, 등기 기록의 부속서류는 신청서 그 밖의 부속서류를 말하는 것이고, 이에 대해서는 이해관계에 있는 부분만, 자, 이해관계에 있는 부분만 열람을 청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해관계에 있는 부분만 보는 건 부속서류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자, 이것도 정리를 해보자면 등기 기록은 발급, 열람에서 다 가능하고 모든 부분 가능합니다. 폐쇄 등기 기록은 발급, 열람 다 가능하고, 다만 발급은 전부 증명서인 경우에만 가능하고요. 말소사항 포함한 것. 네, 열람은 모든 부분 가능합니다. 다음 세 번째, 등기 기록의 부속서류는 열람만 가능한데 이해관계에 있는 부분에 한해서만 가능하다는 것 주의하셔야 되겠죠. 자, 다음은 수수료 납부 방법입니다. 자, 유인 발급기에 의해서 전산 등기부 등기사항 증명서의 발급 수수료는 현금으로 하는 것, 그 다음에 무인 발급에 의해서 발급 수수료는 현금 또는 선불형 교통카드이고, 인터넷을 통한 등기사항 증명서 발급에 대한 수수료는 신용카드, 계좌이체, 전자화폐 방법으로 납부할 수가 있겠습니다. 출석 열람의 경우에도 역시 현금이고요. 인터넷 열람의 경우에는 신용카드, 계좌이체, 전자화폐 방식으로 납부할 수가 있겠습니다. 등기사항 증명서를 신청한 부동산이 미등기일 경우에 수수료는 반환해야 하지만 열람 수수료는 반환되지 않습니다. 열람 수수료는 반환되지 않습니다.
자, 다음은 수수료 면제가 되겠습니다. 자, 수수료 면제. 자, 다른 법률에 수수료를 면제하는 규정이 있다든지, 그 다음 두 번째, 국유재산법상의 분임재산관리관 이상의 공무원이 징발법, 징발재산정리에 관한 특별조치법 시행상의 필요에 의해서 등기사항 증명서의 발급 또는